현역가왕2 첫 방송, 형평성 논란 속 시청률 성공의 이유는? 현역가왕2가 형평성 논란 속에서도 첫 방송부터 8%라는 놀라운 시청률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출발을 알렸다. 이는 시즌 1을 뛰어넘는 수치로 논란의 중심에 섰던 프로그램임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았음을 의미한다. 팬들은 이번 방송의 성공 이유를 무엇이라고 분석할 수 있을까? 첫 방송 전부터 불거진 형평성과 공정성 논란은 어찌 보면 프로그램 제작진에게는 커다란 위기였을지 모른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논란은 오히려 대중의 시선을 끌어들이는 불씨가 되었다. 공정성과 형평성에 민감한 시대를 살아가는 시청자들에게 신유와 박서진이 예선 없이 본선에 직행했다는 소문은 단순한 프로그램 논란을 넘어 현대사회의 공정성을 둘러싼 민감한 주제를 건드렸다. 그 결과 시청자들은 단순히 비판을 넘어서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제작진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가? 와 같은 더 깊은 질문들을 던지게 되었다. 이러한 논란은 마치 한밤중의 불꽃놀이처럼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폭발시키며 그들을 화면 앞으로 끌어당겼다. 이 방송에서 진실을 확인해야 한다는 강렬한 심리적 욕구는 논란의 여파를 넘어 프로그램을 둘러싼 호기심으로 변모했다. 특히 신유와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가진 대중적 파급력은 그 자체로 프로그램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되었으며 그들의 본선 직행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증폭되었다. 게다가 대중은 단순히 논란의 결과를 확인하려는 수준을 넘어 현역가왕2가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를 면밀히 관찰하려는 태도를 보였다. 이는 단순히 시청률로만 나타나는 관심을 넘어서 이 프로그램이 공정성과 형평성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라는 사회적 담론에 대한 기대감으로 연결되었다. 말하자면 논란은 비판의 대상으로만 머물지 않고 시청자들에게 참여와 몰입을 유도하는 스토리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았다. 그리하여 형평성과 공정성이라는 뜨거운 논란 속에서도 시청자들은 비판과 기대감을 동시에 품고 현역가왕2의 첫 방송을 지켜보게 되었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은 제작진이 예상했던 흐름일지도 모른다. 논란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프로그램을 둘러싼 대중의 시선은 단 한순간도 떨어지지 않았고 이는 곧 현역가왕2의 성공적인 첫걸음을 가능하게 했다. 의혹과 호기심이라는 이중적인 감정의 줄다리기 속에서 시청자들은 방송의 진실을 목격하려는 열망으로 TV 앞으로 모여들었던 것이다. 논란은 일반적으로 부정적인 이미지와 연결되지만 현역가왕2의 경우 논란 자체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광고 효과를 발휘했다. 방송 제작진이 형평성을 고려한 룰을 마련했다며 진화에 나섰지만 여전히 논란의 여파는 사그라들지 않았고 결국 시청자들을 TV 앞으로 끌어들였다.
프로그램의 주요 화제 중 하나는 부친 논란을 극복하고 출연한 김수찬의 등장이다. 그는 과거 부친과의 갈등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고 이를 대중 앞에서 고백하며 자신의 아픔을 드러냈다. 팬들은 그가 현역가왕2에 출연하면서 자신의 진정성과 재기를 위한 열정을 증명하려 했다고 본다. 김수찬이 첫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은 진심 어린 노력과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존재감이었다. 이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 참가가 아니라 자신의 이름과 명예를 다시 세우려는 도전이라는 점에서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다. 팬들은 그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닌 삶의 새로운 출발선이라고 평가하며 그의 성공을 응원했다. 현역가왕2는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과 차별화된 포맷을 선보이며 긴장감을 더했다. 시즌 1에서는 폐쇄적인 심사 방식이 주를 이루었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참가자들끼리 공개 투표를 통해 탈락자를 결정하는 방식을 도입했다. 이는 참가자들 간의 경쟁심을 자극함과 동시에 시청자들에게는 더 높은 몰입감을 제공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공개 투표는 과연 공정한가? 라는 의문도 제기되었지만 반대로 이는 참가자들의 실력과 카리스마가 보다 투명하게 드러날 수 있는 기회라고 보는 시각도 있었다. 시청자들은 각자의 팬덤을 형성하며 참가자들을 응원했고 이는 방송에 대한 관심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렸다. 김수찬 외에도 김영철, 환희 등 대중적으로 유명한 인물들이 참가자로 등장하면서 현역가왕2는 초반부터 강력한 라인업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러한 유명인의 출연은 방송 전부터 화제가 되었고 팬들에게는 이들이 과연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주었다. 또한 제작진은 형평성 논란을 의식한 듯 프로그램 내내 긴장감을 유지하면서도 재미를 놓치지 않았다. 심사위원들의 평가와 참가자들의 반응이 적절히 배치되었고 무대의 구성 역시 세련된 편집과 연출로 흥미를 더했다. 이는 방송의 몰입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현역가왕2는 형평성 논란을 계기로 대중의 공정성 요구를 더욱 강하게 받게 되었다. 이는 단순히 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문제가 아니라 현대사회에서 공정성을 향한 사람들의 갈망을 반영하는 사례로 볼 수 있다. 팬들은 과연 현역가왕2가 앞으로 논란을 극복하고 공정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 라는 물음을 던지며 프로그램의 향방에 주목하고 있다. 결국 첫 방송의 성공은 논란을 뛰어넘는 참가자들의 진정성과 제작진의 역량, 그리고 대중의 뜨거운 관심이 어우러진 결과라고 볼 수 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이 관심과 기대를 배신하지 않고 프로그램의 정당성을 입증하는 것이다.
팬들은 현역가왕2가 첫 방송에 여세를 몰아 앞으로 더 큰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길 기대하고 있다. 무엇보다 공정성 논란을 뒤로하고 진정한 실력과 열정을 가진 참가자들이 빛나는 무대를 이어가기를 바라고 있다. 특히 김수찬과 같은 인물들이 보여줄 성장 스토리는 프로그램의 큰 매력이 될 것이다. 현역가왕2는 형평성 논란이라는 위기를 기회로 삼아 성공적인 첫 방송을 기록했다. 이 성공이 단기적인 흥행에 그칠지 아니면 장기적으로 프로그램의 신뢰를 회복하고 더 큰 사랑을 받을지는 앞으로의 행보에 달려있다. 현역가왕2가 첫 방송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시청자들과 언론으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형평성 논란 속에서도 8%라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고 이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평가도 다양하지만 대체로 긍정적이다. 팬들은 특히 이번 시즌의 화려한 라인업에 주목하고 있다. 김수찬, 김영철, 환희 등 대중적으로 인지도가 높은 참가자들이 등장하며 이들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팬들은 경쟁 프로그램에서는 볼 수 없는 신선한 라인업이라며 현역가왕2가 차별화된 매력을 가졌다고 평가했다. 또한 예선 단계에서 도입된 공개 투표 방식은 팬들에게 새로운 흥미를 안겼다. 참가자들이 서로의 무대를 직접 평가하고 탈락자를 결정하는 방식은 그동안 보아왔던 오디션 프로그램과는 다른 긴장감을 제공했다. 팬들은 참가자들 간의 실력 비교가 더 명확해져 흥미진진하다며 새로운 시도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언론과 팬들은 부친 논란을 극복하고 도전에 나선 김수찬의 진정성에 큰 공감을 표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열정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한 팬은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아픔을 담은 진정성 있는 도전이었다고 극찬했다. 언론 역시 김수찬의 출연을 두고 그가 어려운 시기를 딛고 다시 한번 재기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며 그의 용기를 높게 평가했다. 특히 그의 이야기가 프로그램의 감동 요소로 작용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분석했다. 팬들과 언론은 형평성 논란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램을 매끄럽게 진행한 제작진의 연출력을 높이 평가했다. 특히 첫 방송에서 보여준 긴장감 넘치는 편집과 심사위원들의 다양한 반응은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았다. 언론은 형평성 논란을 의식한 제작진의 완급 조절이 돋보였다며 앞으로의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전했다. 결론적으로 팬들과 언론은 현역가왕2의 새로운 시도와 참가자들의 열정, 그리고 제작진의 노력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앞으로 프로그램이 논란을 극복하고 공정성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